안녕하세요. 이방사 이지보이 인사드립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요, 갈산동에 위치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사십오 평형입니다. 매매가액은 오억 팔천만 원이고요. 상태는 굉장히 준수합니다. 협의 입주가 가능한 이 매물 바로 구경하시죠. 어, 현관에 와 있는 상황이고요. 현관문에 이렇게 길쭉하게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어, 좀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다란 현관 크기만큼 신발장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반대편에도 다용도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상부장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예, 굉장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어, 많아서 돋보이는 그러한 현관이었습니다. 안으로 쭉 들어와 보시겠어요? 들어와 볼게요. 예, 중문인데요. 예, 중문 이렇게 예, 여다지문으로 이쁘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네, 복도측이고요. 이 공간 팬트리 공간이죠. 예, 팬트리에는 이렇게 다용도로 수납할 수 있게 어, 시스템 장이 짜여져 있다. 한 번 더 넘어오시면 욕실이에요. 욕실이 안으로 깊숙합니다. 예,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넘어와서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에는 어, 방 크기가 방이 널찍합니다. 안쪽으로 침대가 퀸 사이즈 정도 돼 보이는데 그럼에도 공간이 널널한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붙박이장 하나, 둘, 셋, 네 칸. 예, 이렇게 짜여지고 어, 깨알같이 어, 전신 거울까지 예, 설치가 되어 있어요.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보다 살짝 작은 편이고요. 어, 침대에 놓여져 있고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네, 하나, 둘, 세 칸에 전신 거울까지. 네, 여기는 방마다 전신 거울이 기본으로 들어있네요. 네, 좋아요. 자, 이번엔 거실 쪽으로 나가는 복도입니다. 아까 왔던 현관을 지나서 네, 여기 먼저 볼까요? 세 번째 방이거든요. 네, 세 번째 방. 네, 지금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본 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의 세 번째 방이고요. 어, 붙박이장에 전신 거울 똑같이 설치되어 있어요. 와, 여기는 진짜 이런 장들이 다 방마다 짜여져 있네요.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요거 여기 먼저 잠깐 볼까요? 깨알같이 예, 장이 있어요. 비밀의 장. 오, 예, 깨알 같은 <laughs> 예, 비밀의 장이 있었고요. 바로 옆 공간, 네, 시스템 장이 살짝 짜여져 있고요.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 다 되어 있고요. 예, 이제 거실 공간 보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쭉 가볼까요? 예. 제가 아까 사십오 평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거실에서 소파에서 이 티비까지의 거리가 우와, 굉장합니다. 잠깐 발걸음으로 좀 재볼까요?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일 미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약 오 미터. 예, 오 미터 정도는 좋게 되는 거실 폭이, 폭입니다. 예, 그래서 아주 웅장한 크기의 거실을 자랑하고요. 지금 이게 상태가 기본형이거든요. 기본형임에도 위에 좀 고급스럽게 등하고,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부분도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고요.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 수준입니다. 네, 밖에 볼까요? 어, 밖에는 지금 놀이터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놀이터가 보이고요. 바로 앞에 현대 이 차 아파트 보입니다. 네, 여기가 칠 층이거든요. 높이 칠 층인데, 어, 적당한 높이, 딱 제가 좋아하는 높이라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육 인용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육 인용 식탁이 있고 위에 펜던트 조명이 있는데, 네, 육 인용 이거보다 더 큰 식탁을 두어도, 어, 충분한 공간 여유가 나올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예, 부엌 공간입니다. 아, 싱크대 상하부장, 네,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네, 식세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네, 후드 상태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예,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통풍창이 부엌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는데 별 문제가 없고요. 요 창이, 어, 뭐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좀 작게 작게 많이 내는데 여기는 아주 큰 창으로 내서 환기에 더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탁실 봐야겠죠? 어, 여기는 세탁실도 깊고 큽니다. 위에, 어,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대 위아래로 설치해도 공간이 깊고 넓은 모습이죠. 네. 자, 그리고 지금 이 공간에 제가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냉장고가 하나, 둘, 요즘에 기본적으로 냉장고 박스 두 개는 다 설치가 되어 있죠. 근데 이 옆에 예, 히든 냉장고가 하나 더, 더 있어요. 자, 짜잔. 네, 숨겨왔던 나의 냉장고, 히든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도 뭐가 있거든요. 보겠습니다. 아, 예, 신선한 신선식품 보관함인 것 같고요. 근데 여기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는 사용을 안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안 돌아가네요. 근데 작동은 잘 되고요. 어, 위에도 깨알같이 예, 상부장 설치되어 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겠습니다. 자, 안방 들어오면요. 네, 와, 지금까지 봤던 방 일, 이, 삼보다 안방 크기가 압도적으로 넓습니다. 안방의 힘을 굉장히 많이 준 스타일이고요. 네, 침대 설치되어 있고 옆에 안마의자 굉장히 부피 큰 거 아시죠? 예, 안마의자가 설치되어 있음에도 공간이 예, 엄청 넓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장롱, 예, 티비, 티비장, 예, 장롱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는 스타일러까지. 예, 지금 안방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뭐랄까 안마의자나 스타일러 이런 거 어떻게 보면은 필요 이외의 가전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필요 이외에 이런 가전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럼에도 공간이 예, 좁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오히려 널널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파우더 공간이고요. 거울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예, 드레스룸, 예, 행거, 시스템 행거가 쭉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예, 활용하기 좋죠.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은 공용이랑 다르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지 않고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 둘러봤네요. 네, 이렇게 해서 갈산동 화성파크드림 백이 동 칠 층 매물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입주는 언제든지 협의 입주가 가능한 물건이고요. 집 상태 보시다시피 상당히 양호합니다. 들어와서 손볼 곳 거의 없어요. 그냥 어, 조금 지저분해진 곳만 가리를 해주시면 바로 이사가 가능한 상태이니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방사.